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오늘은 5월달 어버이달을 맞이하여 여러분과 함께 가정에 관해서, 가족에 관해서, 노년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5월달 가정의 달 행복하게 지낼 거죠? 가족끼리 모여서 즐거운 식사합니까? 가족끼리 모여서 관광 가십니까? 가족끼리 모여서 잔치하십니까? 여러분, 그 옛날 안데르센 동화에서 성냥팔이 소녀라는 동화가 있었습니다. 그 소녀가, 제가 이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지만 12월 31일 날 얇은 옷을 입고 덴마크 수도 코펜하겐의 거리에서 성냥을 팔고 있었는데, 유리, 그러니까 음식점 유리 안쪽에 보이는 행복한 가족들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어요. 그걸 보고 있는 성냥팔이 소녀가 얼마나 괴롭고 힘들고 고달팠겠습니까? 그거와 같이 찬란한 계절, 계절의 여왕 5월달인데도 우리 주변에는 고독과 함께 마음 다스리지 못하고 외롭게 쓸쓸히 살아가고 있는 어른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야말로 어른이 되고 싶어서 됐겠습니까? 노인이 되고 싶어서 됐겠습니까? 우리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나이가 들면은요, 하늘이 주는 시간표잖아요. 미아리 고개, 쑥고개, 아리랑 고개, 호박고개, 무슨 고개, 무슨 고개, 모든 고개를 다 넘고 어쩌다 보니까 얼굴에 주름살 천지요. 계단을 오르려면 기운이 없죠. 전철에 타면은 나보다 늙은 사람이 없죠. 괴롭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70고개를 넘고 보니까 마음이 허전하고요. 또 고독하고 또 외롭습니다. 그래서 오늘 노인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이제 우리 그 배호TV의 주 고객이, 주 구독자가 50대에서부터 70대가 많은데, 그 70대가 되기 전에 50대였을 때 여러분께서는 정년 퇴직을 많이 합니다. 우리 사회에 제가 1, 3, 3이라고 그랬죠? 그게 뭡니까? 한평생 30년은 성장을 위한 30년이고요. 또 30년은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벌고 있던 세대고요. 나머지 30년은 은퇴후 노인으로 보내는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30년을 보내기가 여간 어렵습니다. 준비 완벽하게 해놓은 사람 많지 않거든요. 국민연금 여러분 얘기 많이 들으셨죠? 우리나라의 55%인가 밖에 지금 그 국민연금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55% 안에서도 거의 60, 70%가 30만 원 미만입니다. 요즘에 물가가 한참 많이 올라갔잖아요. 백반이 9,000원, 냉면이 12,000원, 14,000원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30만 원 가지고서 한 달 생활비 되겠습니까? 주거비 들어가죠. 교통비 들어가죠. 물론 지공생, 지하철 공짜로 타는 인생도 있긴 하지만 65세 이상이면은 그렇다고 해서 음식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마냥 라면만 먹을 수 없잖아요. 백반 9,000원짜리 하나 먹으면 한 달 국민연금 받아봤자 제대로 생활 못합니다. 여러분 가끔 가다가 폐지 줍는 어르신들 봤죠? 하루에 얼마냐고 물으니까 3,000원, 많으면 8,000원 이렇게 번대요. 자, 그러면 3,000원 본다고 칩시다. 3, 3은 9, 9만 원인데 한 달에 9만 원이면 아프리카 난민보다도 못해요. 그래가지고 국민연금 받아가지고 아슬아슬하게 국민연금도 못 넣었대요. 못 받았대요. 그런 사람 우리 주위에 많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또 연간 고독사가 수천 명이 됩니다. 물론 고독사 제가 이제 이미지를 올려놓겠지만 50대가 가장 많아요. 그 다음에 70대 역시 많습니다. 왜? 우리나라 가정 세대 중에 거의 40%가 1인 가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년 문제가 보통 심각한 게 아닌데 여성가족부 저는 그 찬성 안 합니다. 거기다가 노인부를 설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민의 거의 40%가 노인들에 가까운데 왜 노인청이 없습니까? 실버 세대가 일이 없어가지고 기껏해야 정부에서 마련해주는 지하철 3시간, 4시간 일하는 거 10,000원씩 받아요. 10,000원. 정확한 건 모르지만 시간당 10,000원 이하입니다. 근데 하루에 4만 원 받아가지고 그것도 서로 경쟁해가지고 노인 일자리가 너무너무 없어요. 청년 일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노인들이 빨리 은퇴하라고 그러는데 은퇴했을 때 다가오는 그 실망감, 허망감, 고독함, 여러분 견디기 어렵지 않습니까? 또 얘기할게요. 젊을 때 나도 한때는 눈코 뜰 수 없이 바삐 살았으면서 새벽에 나가가지고 밤늦게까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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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일 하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것은 뭡니까? 빈손에 허망한 마음, 넘치고 넘치는 건 시간뿐이고 커다란 구멍에 빈 가슴뿐입니다. 낮은 일자리라도 재취업하기 위해서 취업상담소에 가잖아요. 그 상담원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많답니다. 왜? 왕년에 다 와더더한 직업을 가졌고 심지어 석사, 박사까지도 있답니다. 군인 중에서도 높은 직책에 있던 분들도 있답니다. 그런 분들이 아주 하찮은 일, 정말 낮은 일자리를 위해서 재취업을 위해서 상담을 하는데 간, 쓸개, 오장육부 다 빼고 살아도 결국 맨손 맨바닥이라는 겁니다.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이래서 중장년들의 사회적 우울, 사회적 냉소, 사회적 희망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속에서 내 팽개쳐 줄 겁니까? 노인청을 신설해가지고 좀 더 세밀히, 좀 더 정확하게, 완벽하게 노년세대, 실버세대를 위한 대책과 정책을 세워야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개인이 거의 한 60, 70%가 노후 준비를 못했다고 합니다. 왜냐? 아까 얘기했듯이 자식들에게 봉사하고 가족들에게 봉사하고 열심히 일해 살았어도 모인 게 없고 남은 게 없고 겨우 집 한 채 있는데 집을 가지고서 그거마저 탈탈 털어서 아들에게 보태줄 수가 없고, 또 노년 세대 중에 가장 어려운 게 뭔가 하면은요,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이래가지고 노년에 다시 사업을 하다가 또 쫄딱 망해가지고 빈손으로 그냥 눌러 앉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물론 개중에 성공하는 사람도 있지만요. 그래서 여러분께 심각하게 아주 진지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욕심을 줄이고 우리의 처지를 현실로 인정을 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자 이겁니다. 아까 얘기했듯이요. 성냥팔이 소녀가 유리창 안에 비치는, 여러분 장롱 안에 뭐가 있습니까? 그 옛날 입던 예비군복 보일 수도 있죠. 왜 버리지 못합니까? 또 그 옛날 입었던 자기가 근무하던 직장의 근무복 아직도 못 버렸죠. 있습니까? 마음속은 못 버리죠. 또 우리가 그것을 못 버리는 것은 늙음을 인정하지 못하고 사회에서 활동하던 그 시기를 놓치지 못하는 겁니다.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되도록 열심히 살았지만 현실은 녹록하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후회를 하고 가슴 아프게 생각할 게 아니라 줄이자고요. 마음을 다스리면서 오늘 길 가다가 카네이션 보일 겁니다. 카네이션까지 뭐 창피하게 빨간 것 안 닮으면 어떻습니까? 고급 식당, 가족끼리 식사하는 데 많을 겁니다. 그까지 그 밥 한 끼 먹어 뭘 합니까? 물론 부모들 모시고서 맛있는 음식, 고급 요리 대접하는 것은 아마 천연기념물일 거예요. 대다수 부모들이 그런 거를 겪어보지 못할 겁니다. 우리 시대에는 열심히 살았지만 우리 자식들은 부모를 그렇게 못 모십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효도, 효부, 효자는 조선시대 때 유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대는 많이 변했어요. 현대판, 아, 슬픈 이야기. 요양원, 양로원, 그런 곳에 모시는 건 참 슬픈 일 아니겠습니까? 가능하면 가지 마시고요. 내 건강을 위해서 내 스스로 노력합시다. 자, 오늘 5월달 시작과 함께 제가 슬픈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독하게 강하게 열심히 이겨냅시다. 우리는 이런 세대입니다. 낀 세대에 낀 세대. 우리는 어렸을 때 부모한테 효도하는 것을 하늘이 준 명령이다. 조상이 내린 법칙 아닌 법칙이다 하면서 지켰는데 지금 세대들은 안 그래요.
그냥 전화 한 번 하면 다행이고요. 재산이 많다면은 그 재산을 위해서 자식들이 찾아와 가지고 또 식사하러 가요 하고 좋은 데 데려가요 하지만 내막은 재산을 많이 남겨주십시오. 미리 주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을 강하게 먹고 5월달을 이겨냅시다. 노인청 빨리 신청해가지고 우리 노년들을 위해 정부에서 좀 더 많은 정책을 세워줬으면 합니다. 배호TV 특집, 가족의 달 특집, 가정의 달 특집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구독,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자기 가슴 속에 있는 말, 닉네임 좀 바꿔서라도 그냥 한없이 그냥 품어내세요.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서양화가 김수영이었습니다.